안녕하세요. 나쁜골프 강찬욱입니다. 사랑에는 돈이 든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제 일본 광고에 카피로도 쓰였던 말인데요. 살다 보면 대체로 내가 좋아하는 것들은 돈이 든다고 할 수 있죠. 흔히 취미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대부분 돈이 듭니다. 골프는 그 중에서도 으뜸으로 단연 독보적으로 돈이 많이 듭니다. 저는 아주 예전에 이제 골프를 처음 시작하고 그 첫 해에 뭐 당분간은 야, 이거 돈이 얼마나 드나라고 이렇게 막 따져보기도 하고 어디에다 이렇게 기록하기도 했었는데, 이제 그 액수에 깜짝 놀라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아, 일단 치고 나중에 생각하자라는 마음으로 바뀌어서 이제 에이, 신경 쓰지 말자로 됐는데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그렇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보다 골프 비용이 많이 듭니다. 이런 골프의 가성비라는 것이 이제 가능할까요? 이제 가성비란 고도의 상술이다. 시장은 아주 정밀하게 가격이 곧 가치, 그러니까 price is just value로 형성되어 있다 라는 그런 냉소적인 시각도 있지만, 일단 돈을 조금 아낄 수 있는 방법은 많이 있습니다. 이제 저희 구독자 중에 한 대학생이 이제 영상을 요청해 와서 제가 컨텐츠를 만들게 됐습니다. 첫 번째는 장비입니다. 그 골프 비용을 아낄 수 있는 그 시작은 장비인데요. 이제 시작할 때 웬만하면 얻을 수 있을 만큼 얻는 것이죠. 이제 찾아보면 주변에 이제 골프를 먼저 시작한 분들 중에 여분의 클럽이 있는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제 만약 구력이 좀 오래된, 그래서 잘 치는 사람에게 혹은 뭐 부모님 그 세대에게 혹시 남는 채 있어, 있어요? 라고 막 조르면 한 세트도 만들어줄 정도의 그런 분들이 꼭 있습니다. 그 실력에 맞게요. 특히 초보들 같은 경우에는요. 그리고 최신 모델이 아닌 지난 모델, 뭐 일 년, 이 년, 삼 년 전의 모델을 사는 것도 방법인데요. 이제 한때 최고의 베스트셀러였던 테일러메이드의 엠투 드라이버가 지금도 팔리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최근에 찾아보니까 그 새 제품이 이십팔만 구천 원이더라고요. 이십팔만 구천 원에 엠투 드라이버를 살 수 있으면 참 좋은 거 아닙니까?
뭐 국민 아이언이라고 얘기하는 브이삼백 같은 경우에 브이삼백 식스나 세븐이나 심지어는 파이브나 그게 얼마나 다르겠습니까? 자, 골프백도요. 그 캐디백도 뭐 자동차 사고 받는, 받은 것, 상품으로 받은 것, 혹은 전에 쓰던 거 안 버린 것 등 그런 것들이 이제 한두 개 더 있는 분들이 계시니까요. 그것도 혹시 뭐 골프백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 충분히 얻을 수 있고요. 보스톤백은 골프 브랜드가 붙으면 무조건 비쌉니다. 그냥 비슷한 느낌의 그냥 말 그대로 보스톤백, 그냥 가방 들고 다니면 됩니다. 요즘은 배낭이라든지 기내용 항공 가방 같은 거를 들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으니까요. 반드시 뭐 골프 브랜드 이름이 적힌 그런 보스톤백일 필요는 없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의류인데요. 한국이 골프하기에 참 비싼 나라라는 게 바로 이런 의류입니다. 그래서 뭐 피엑스지나 타이틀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짝퉁도 꽤 있고요. 저는 굳이 골프웨어를 입을 필요가 없다는 주의입니다. 특히 요즘은 그 골프 패션 트렌드가 거의 스트리트 패션화 되고 있어서 그 엘피지에이의 데니엘 강이나 뭐 제시카 코다 같은 선수는요, 거의 레깅스에 가까운 그 조거 팬츠를 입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여러 브랜드에서 라운드 셔츠와 그냥 후디 같은 것도 골프 옷으로 입으니까 이제 골프웨어와 일상복과의 경계는 단지 골프 브랜드 로고가 가슴에 붙어 있느냐 아니냐 밖에 없습니다. 아담 스캇이 입었던 유니클로 그 흰 셔츠와 조코비치가 입었던 유니클로 흰 셔츠가 제 눈에는 같아 보입니다. 스포츠 자켓을 입고 골프를 했던 시절도 있었는데 굳이 골프복을 따로 사지 않는다면, 그리고 그냥 일상복을 뭐 입는다면 이 역시 비용을 아낄 수 있죠. 우비 우산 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같은 우비 같아도요, 그 골프 이 브랜드 로고가 붙으면 그 흔하고 흔한 우산도요, 뭐 초경량, 그 다음에 골프 브랜드가 딱 붙으면요, 시중에서 파는 우산보다 훨씬 더 비쌉니다. 심지어 내복도 훨씬 비쌉니다. 골프 옷 안 입고도요, 주변에 참 멋쟁이들이 많습니다. 세 번째는 그린피입니다. 골프 비용 중에서 가장 많이 드는 비용이 역시 그린피인데요. 일단 블로그나 영상 같은 것을 좀 보면 유난히 가성비라는 말이 많이 나오는 그런 골프장들이 있습니다.
요즘은 근데 그런 골프장들도 참 많이 올라서 이거 아무리 <laughs> 찾으려고 해도 찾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일단 좀 큰 도시에 사는 분들은 좀 멀리 가면, 그러니까 오십 킬로미터 갈 거 육십 킬로미터 가고 육십 킬로미터 갈 거 팔십 킬로미터 가면 좀 저렴한 골프장이 있습니다. 뭐 우리끼리 예전에 농담 삼아 그런 얘기 했었거든요. 야, 그런 식으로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가면 서울에서 강릉 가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야, 마티즈 사다가 그랜저 사는 격이야 뭐 이런 얘기도 하지만 도의 경계만 넘어가면 그린피는 확실히 저렴해집니다. 만약에 운전을 번갈아 가면서 하고 카풀을 할 수 있다면 분명히 이 역시도 경비를 줄일 수 있죠. 그리고 기다렸다가 일 인 조인을 하면 그 비교적 저렴한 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조인을 조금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저렴하게 칠 수 있는데요. 특히 이제 뭐 임박해서 조인을 한다거나 아니면 비가 예보된 날, 이제 우리나라 기상청을 강하게 불신하고 라운드를 강행하면 조금 이제 싸게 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국경일 중에서 어린이날, 어버이날, 그리고 추석 뭐 이런 때도 조금 저렴합니다. 이제 현재로는 아주 많지는 않지만 노캐디 라운드를 하는 그런 골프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노캐디를 해보면 뭐 구력이 웬만한 사람이 한두 명만 같이 동반하고 있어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라운드가 끝나고 십삼, 사만 원을 한번 안 내보십시오. 그러면 정말로 돈 번 기분이 듭니다. 골프장도 군 골프장 같은 곳이 이제 싸게 오픈된 곳들이 있죠. 근데 이게 이제 추첨을 통하는 거라 당첨 확률이 높지는 않지만 그래도 가성비라는 측면에서는 충분히 시도해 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표는 매일경제에서 발표한 가성비 좋은 골프장 리스트입니다. 이제 한번 참고하시고요. 최근 개장된 영종도 오렌지 듀스는 평일 십삼만 원, 주말 십육만 구천 원인데요. 이거는 이제 인천공항공사가 그린피를 높게 하지 않는 조건으로 이제 계약을 해서 이제 그린피가 이제 완전히 싼 거죠. 수도권 계시는 분들께는 아마 이 정도 그린피는 거의 없을 겁니다. 그리고 라운드에 가서 돈을 아끼는 방법은 골프장에서 아무것도 안 먹는 겁니다. 저는 예전에 카풀을 하면요, 저희 집 이제 근처에 맥도날드가 있어서 맥도날드의 맥모닝 세트를 제가 사서 갑니다. 그래서 그냥 차 안에서 먹으면서 가는 거죠. 이제 만 뭐 한 이삼천 원에 네 명 커피까지도 마십니다. 네 번째는 연습입니다. 연습장은요, 시설도 중요하지만 마음 놓고 오래 칠 수 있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오래 치는 것이 돈 버는 거죠. 비록 동네에 허름한 연습장이라고 하더라도 시간 제한 없이 무제한으로, 물론 이제 눈치는 보이겠지만 무제한으로 몇 시간이든 칠 수 있다면 그런 연습장이 가성비가 높은 연습장입니다. 비용을 아낀다는 이제 차원에서 그렇다는 이야기고요. 다섯 번째는 레슨입니다. 레슨비를 아낄 수 있는 방법은요, 저렴한 선생님으로부터 배우는 것이 아니라 빨리 배우는 것입니다. 빨리 배우려면요, 빨리 배워야 하는 이유를 만들어야죠. 뭐 예를 들면 저는 좀 오래 걸리더라도 기본을 잘 다지고 싶어요 라고 말하면요, 진짜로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오래 끄는 그런 나쁜 선생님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나 바로 필드에 나가야 한다. 드라이버를 빨리 가르쳐 달라. 그렇게 조르십시오. 언제 나갈지 몰라요. 그러면요, 그러면 어, 언제죠? 어, 그 전에 좀 배워야 되는데 그러면서 진도를 비교적 빨리 뺍니다. 똑딱이 한참, 하프스윙 한참, 그러다가 겨우 풀스윙 하다가 겨울 오면 다시 배워야 됩니다. 그러면 가성비라고는 뭐 생각할 수 없는 그런 돈을 레슨비에다가 쏟을 수밖에 없는 거죠. 골프옷에서 아끼면 라운드를 할 수 있고, 저렴하게 라운드를 하면 골프 볼이 생길 수 있고, 저렴한 라운드를 몇 번 더 하면 다시 또 한 번의 라운드를 할 수 있습니다. 구차하다, 그렇게까지 하면서 골프 해야 돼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저는 그렇게까지 해서라도 골프 해야 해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끼면서 즐기면 그만큼 소중함이 커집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